안녕 여러분, 선미예요 반갑습니다. 패딩 스타일 팁을 위해 직접 유튜버로 변신해봤어요. 이런 데일리 룩에는 레더를 더하시면 이시 만든 시크녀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. 기분에 따라 털을 바꿀 수도 있어요. 캐주얼한 시프 라이트 그레이엔 데님 팬츠로 더 캐주얼하게 이건 레블스 하운드 투스 체크 제품이에요 어, 이런 패턴의 패딩은 포인트로 입기 딱이에요 <목소리> 귀여움을 더한 히어로다운은 어글리 슈즈랑 찰떡이죠? 헤드 레블스 시리즈와 따뜻하고 멋진 겨울 보내세요 <laughs> 짠 놓치면 아까운 찬스. 지금 레블스 다운을 사시면 무료로 펄을 두 개나 드려요.